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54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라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 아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며 힘주시고 내 추함을 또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못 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게 또 소리 들으사 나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신명기 29장 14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9장 14절에서 29절 말씀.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까지이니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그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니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아니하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는 질병을 보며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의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짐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7월 달이 다 가고 오늘부터는 다시 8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8월 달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덥다 덥다 하지만 또 이렇게 8월이 지나고 또 9월이 되고 그러다 보면 여름이 지나가게 되고 또 얼마 지나지 않으면 또 겨울이 오면 그땐 또 춥다 춥다 그러는 것이 우리 인생인데, 시간처럼 빨리 지나는 것도 없고 또 시간처럼 귀한 것도 없을 줄로 압니다. 시간이라는 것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것들인데 하루하루가 오늘 어제 말씀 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오늘이란 단어가 계속 나오거든요. 오늘이란 단어. 오늘이 얼마나 중요한가. 오늘은 지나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시간들인데 이 귀한 시간들을 우리가 잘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8월 한 달도 무덥지만 우리 말씀을 붙들고 학가다를 열심히 하면서 60개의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반복하고 또 읊조리고, 그래서 그 말씀에 우리가 오히려 냉수를 먹는 것보다 더 시원하고 시편 119편 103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꿀보다 더 달다고 했는데 그 말씀이 정말 체험되는 귀한 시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리차드 포스터라는 영성학자가 많은 영성에 대한 이야기, 책을 썼는데 그 중에 한 권이 단순 훈련이라는 그런 책을 썼습니다. 깊이 영성으로 들어가 보니까 결국은 단순해지는 거다. 복잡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거기에 자꾸만 우리는 토를 달고 맞느니 안 맞느니 그런 거를 이렇게 자꾸만 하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가지 못하고 곁길로 가게 되고 또 뒤로 돌아가는 그런 일들이 많이 우리에게 있는데, 신앙의 깊이가 깊어질수록 단순해지는 거다. 어린아이처럼 단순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된다. 오늘 신명기 29장 14절에서 29절 말씀은 우상에 대한 이야기예요. 계속 우상을 섬기지 말아야 된다. 우상을 두지 말아야 된다. 계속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은 그 우상으로 인해서 이제까지 살아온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게 되고 심지어는 자기가 살고 있는 그 땅에서 살지 못하게 되니까 가장 우상을 경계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확 하나가 이게 막 떠오르는 게 있었어요. 이 땅에 살면서 많은 우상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우상이 어떤 우상일까? 이 땅에 살면서 우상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가장 큰 우상은 어떤 우상일까? 다니엘서 3장을 보면 다니엘의 세 친구가 우상 앞에 절하지 않아서, 그러니까 왕이 느부갓네살 왕이 큰 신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라고, 그런데 절하지 않아서 그들이 풀무불에 들어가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렇게 크기가 아주 크면 그것이 가장 큰 우상이 되는가? 아니죠. 우상이라는 게 뭔가 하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깨달음을 주시는 것은, 가장 큰 우상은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하는 것. 그게 가장 큰 우상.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 말의 의미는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 되면 내가 하나님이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도 그것이 가장 큰 우상이다. 창세기 3장 5절 말씀에 보게 되면 뱀이 하와를 꾀면서 유혹하면서 왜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느냐. 만약 너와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으면 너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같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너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같이 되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그러니까 바로 큰 우상이 뭐냐? 하나님같이 되는 것.
누가 하나님같이 될 수가 있겠어요? 어느 것도 하나님이 될 수가 없잖아요. 뭐 세상에 있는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신기하고 아무리 능력이 나타나고 아무리 대단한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될 수 없는데, 그것을 하나님으로 만들어버리는, 더 나아가서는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그것이 가장 큰 우상이 되는 것이다. 왜 불순종하는가? 내가 하나님이니까, 내가 주인이니까, 내가 왕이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여기 보게 되면 18절 말씀에 하나님 말씀을 떠나는, 읽어볼까요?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거기까지, 오늘 하나님을 떠나버린다. 또 여기 25절 말씀 끝부분에 보시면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뭐라고요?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그러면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지. 이제 하나님 법을 아예 이제 가지고 있지도 않고 버려버렸으니까 하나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도 모르고, 또 말씀은 알아도 그 말씀대로 자기가 안 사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경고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떠나게 되면 하나님은 질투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가 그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어제 새벽에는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질병까지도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말씀이 있었는데, 하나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저주들, 그 모든 저주들이 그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우상을 섬기는 사람, 자기가 왕이 된 사람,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 그래서 요 말을 또 다른 말로 이렇게 묵상하니까 사람이 왜 그러면 자기가 왕이 되는가? 왜 자기가 주인이 되는가? 교만해지니까. 항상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우리 자신과 싸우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교만해지지 않도록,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져도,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져도, 아무리 높은 권력을 가지고 있어도 항상 우리를 마지막 넘어뜨리는 것은 교만해지는 거예요. 자기가 대단한 사람처럼 생각하게 되면, 그러면 그것 때문에 결국은 자랑하게 되고 자만하게 되고 자기가 최고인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게 돼서 교만해지게, 치솟아오르는 그런 교만 때문에 넘어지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끝까지 우리가 훈련하고 끝까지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것은 겸손해지는 거예요. 항상 배우면 우리 학교 배울 때 그런 얘기 들었잖아요. 벼가 익으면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이렇게 겸손에 대한 교훈을 배운 것처럼 정말 우리가 배우면 배울수록, 정말 그거를 제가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몽골에 있을 때 태권도 사범증을 가지고 있는 선교사님이 왔어요.
굉장히 태권도 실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근데 맞는다는 거예요. 뭐 몽골 사람들도 맞고, 왜 싸우지 않는다는 게, 왜 자기가 싸우면 병기가 되잖아요. 대단한 어떤 주먹의 힘이 있고, 그러니까 잘못 때리면 이게 큰 상처를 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예 자기는 주먹질 안 하고 때리면 맞고 그런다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사범증이 있는 줄 몰라고 태권도 4단 5단이 되는 줄 모르고 이렇게 지내다가 자기가 태권도 4단이라고 5단이라고 단증이 있다고 사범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달라 보이더라고요. 야, 그런데 겸손해. 아, 그렇구나. 태권도를 조금 배웠다고 뭐 조금 알고 있다고 그런 사람들이 막 자랑하고 자기를 나타내려고 그러지, 정말 깊이 들어간 사람들은 오히려 더 겸손해지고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맨 마지막 29절에 보게 되면 감추어진 것에 하나님, 드러난 것에 나타난 것에 하나님, 이렇게 표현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을 두 곳으로 표현했는데 감추어진 것들에 대한 하나님, 하나님은 어떤 비밀들이 많이 하나님 안에 있고 사람이 알지 못하는 많은 일들이 그 가운데 있는데, 또 하나님은 그런 것 가운데서 또 드러내셔서 나타내셔서 사람이 보게 하시고 사람이 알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오늘도 우리 하루의 삶을 살면서 또 한 달의 삶을 살면서 우리가 한 달 동안 배워야 되는 것은, 또 계속 훈련되는 것은 겸손해, 겸손. 나를 낮추고 나를 내려놓고 늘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말씀에 붙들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면서 교만해지지 않도록 자만해지지 않도록 늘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으면서 우리가 또 그러면서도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그러니까 딜레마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거 같기도 하고 저거 같기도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기도 저렇게 해야 되는 것 같기도 그런 인생을 사는데, 그런 인생 속에서 우리가 찾아내는 게 뭐냐? 항상 하나님 앞에는 낮아지는 거다. 낮아지는 거. 낮아지는 의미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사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나에게 힘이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매일같이 만나를 주어서 일용할 양식을 삼았던 것처럼 매일같이 주시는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영의 양식이 되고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주시는 말씀이 뭐예요? 우상을 섬기지 마라. 우상을 만들지 마라. 네가 우상이 되지 마라. 또 다른 어떤 목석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여기 금이나 은이라고 표현했어요. 금이나 은 같은 것을 가지고 너희가 우상을 만들자라도 그것 때문에 너희가 넘어지지 말아야 돼. 금이 우상이 되지 말아야 되고, 은이 우상이 되지 말아야 되고, 재물이 우상이 되지 말아야 되고, 세상의 어떤 자랑들이 우상이 되지 말아야 되고, 그것들 때문에 넘어지게 되는 것. 그러면서 또 하나 예화 든 게 뭐냐면 소돔과 고모라. 여기 보시면 23절 말씀에 그 멸망하는 도시들이 있었는데 소돔과 고모라가 있었고 또 옆에 계속 이어진 게 아드마와 스보임이라는 그런 지명도 나오는데 이게 창세기에 나오는 지명들이 다 이런 지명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멸망당하게 된다. 특별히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속에서 우리가 아는 게 뭐예요? 성적인 타락이잖아요. 동성애가 아주 범람해 있고 이런 일들, 성적인 타락 속에 지금 우리 시대 사는 시대를 보면 그러잖아요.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에 어떤 그런 성적인 타락함이 많이 나타나게 되고 레위기에서 계속 경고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계속 보게 되면 그 일들이 소돔과 고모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그렇게 타락되어 있는, 노아 홍수도 왜 일어났어요? 그 6장을 보게 되면 성적인 타락이 일어나게 되고 악함이 일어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결국은 물로 심판을 하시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다 이게 어디서 시작이 되는가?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결국은 그것이 우상숭배로 나타나게 되고 자기 마음대로 하다 보니까 세상에 있는 윤리나 도덕에도 그들이 넘어지는 그러한 일들을 많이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서 또 넘어가서 좀 마지막 부분을 좀 보시면 28절, 29절, 특별히 29절 말씀 볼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요 결론이란 말이에요. 예. 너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모르는 일도 참 많은데 또 보는 일들도 있는데 이 모든 것들, 앞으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런 일들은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또 과거를 뒤돌아보면 다 일어난 일들을 보게 되면 이것도 역시 하나님이 행하시는데 이렇게 감추어진 일이나 나타난 일이나 이 모든 일들의 목적이 뭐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도록, 5분 앞길도 모르지만 늘 말씀을 들고 말씀의 힘이 되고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 안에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 하나님이시고 그 길이 영생의 길이고 영원한 천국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8월 한 달도 무덥지만 말씀을 들고 특별히 학가다 1번부터 60번까지 우리가 이제 신명기부터 이렇게 요한계시록 22장 13절까지 60개의 학가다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사는데 그 말씀에서 정진해서 그 말씀에 큰 힘이 되고 뭐 냉수를 마시는 그것보다 더 시원함이 그 말씀 안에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7월 한 달도 잘 보내게 해주시고 또 8월을 맞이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무더위가 계속되는 이 상황 속에서도 저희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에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말씀을 읊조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글로만 봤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는 우리 아버지 안에 그것이 살아 역사해서 살이 되게 하시고 뼈가 되게 하시고 힘이 되게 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능히 세상을 이겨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않게 해주시고 나이 때문에 또는 머리가 나쁘다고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핑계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해서 말씀 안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